알로하. 우리 사이판 갑니다. 아, 열심히 일했으니까 또 떠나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스쿠버 여행 가니까 많이 먹고 재밌게 놀고 한번 또 한번 또 달려봅시다. 고고!
이 차전 어떤데? 그냥 그래?
말 없는데?
<laughs>
아, 지금 한 시 오십오 분인데 이거 한 시간 빠르단 말이야. 아, 이, 이 습한 기운. 와, 너무 좋다. 어.
저희 엄청 빨리 나와가지고 지금 세 시 반이에요. 일곱 시 반에 다이빙해서 그래도 좀 잘 수 있겠네요. 숙소 와서 완전 바로 기절하고 지금 일곱 시거든요. 저희 이제 장비 챙겨가지고 다이빙하러 바로 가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 첫날 <laughs> 화이팅 해야지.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이스크림 포인트를 먼저 다이빙 할 거예요.
예.
여기는 eagleray 나온 포인트.
예. 아.
그럼 여기는 나비고기들 엄청 많아요.
아.
그리고 이 올리아란 포인트는 여기 그때 새로 만들어진 건데 저희들 배를 여기다 파킹할 거예요.
예. 예.
여기는 상어들 이렇게 줄 지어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라고 있어요.
음.
상어들이. 거북이들 엄청 많이 모여 있거든요.
예. 이거 완전 픽업 트럭 천조국이다. 미국. 포드차 뭐 이런 거는 막 엄청 많네.
진짜 많아. 어.
이런 거 딱 보면은 미국 온 것 같다.
어. 아니 무슨 한 군데도 이렇게 투명색이냐? 안녕. 오늘 저희 두 명밖에 없어서 완전 개꿀.
만화가
어,
저쪽에 패러세일링하고 물색 미쳤다 얘.
진짜 와.
물색.
무슨 색이야 이게?
그 파란색 수영장, 수영장보다 더 파란.
아, 맛있겠다. 오, 오, 나왔다, 나왔다.
어디 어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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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나 조금 전에 나왔잖아. 어, 얼굴 나왔다.
호돌이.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 너무 춥네.
어.
여기 다 가라판이에요.
오늘 세 번의 다이빙이 끝났습니다. 근데 첫날이다 보니까는 시차 적응도 좀 하고 좀 체력 소모도 좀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조금 몸은 조금 힘드네요. 좀 이따가 밥 먹으러 갈 거니까. 아, 커피 땡긴다.
어, 아, 진짜 카페인 수혈해야 된다, 지금.
아, 예.
무조건. 가볼게요. 그러는 거.
눌러야 돼. 누르는 거 없어, 크다.
드론도
와, 저기 비행기 보이죠? 와, 멋지다. 빨리 왔어. Follow me.
아까 사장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 이 큰 건물 있잖아요.
파.
건물 기준으로 그냥 주위 동그랗게 돌면 된대요.
알아파. 어.
그럼 그냥 시내래요.
그래갖고 아까 전에 사장님이 같이 이래 차 타고 맛집 돌았거든요. 맛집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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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래 이래 했는데 몰라, 내가 봤을 때 돌면서 다 맛집인 거예요.
<laughs>
<laughs> 자기 좋아하는 거 있네요. 스베니에서
가다 보니까 이 유명한 조텐마트도 있네.
조금 맞다. 나중에 물 사가자.
음.
귀에 꼽는 거 있잖아요.
<laughs>
어, 그 꽃이다, 맞지?
어, 예쁘다.
와, 예쁘다.
와, 맛있다 그랬잖아.
여기 있고 저기 있고. 근데 이 집이 빵이 맛있다고 하니까 이 집으로 가볼게요.
예, 갑시다.
망고 bread 하나 먹어볼게요.
망고 bread. 망고. 아, 맛있다. 아, 망고 맛 나네. 안에 망고가 들었네. 와.
너무 맛있어서 apple bread도 사왔어요. 망고 bread도 하나 더.
음. 음.
진짜?
와, 이거 뭐.
오! 잼, 치즈. 빵이 바삭바삭하다 해야 되나? 몰라. 약간 딱딱한 진짜, 어, 진짜 맛있어.
아, 맛있다.
다 먹고 I love 사이판 드디어.
I love 사이판. 저런 데서 나는 돈 쓰는 게 좋더라.
<laughs> 오빠는 그냥 쇼핑하는 거 좋아하잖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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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랑 완전 딱 어울린다. 어, 맞네.
이게 더 이쁘다, 그치?
어.
이게 나, 이게 나.
어?
나.
뭘 해도 미친년. <laughs> 아니, 로키가 여기 와 있노?
음, 너무 귀엽다.
로키, 와, 예쁘다. 앞에 포켓도 있네. 와, 뭐, 카우걸이가, 니 뭔데?
뭔데?
와,
이거 얼마 할라나? 삼십구 점 구오 불.
아, 한 오만 원 돈.
미친 거 아이가?
어. 와, 예쁘다. 우리가 사고 싶었는데.
뒤에 공기통도 있어.
어, 너무 귀엽네.
와, 여긴 콘돔도 되게 귀엽게 만들어.
스마일하네.
<laughs> 여기 또 souvenir shop 있는 것 같아서. 혹동고래요. 와, 미쳤다. 이거 육십구 불이야. 미쳤어.
샵도 있네.
오빠 여기 참치도 있다.
Magkasama na sila.
이거 봐요. 와, 이거 어떻게 조각했냐.
O so, hindi pala kasama yung
문어야. 저 거북이 갖고 싶다.
어,
저거 이거 왕 큰 거. <laughs>
내가 진짜 집에 놔두면 집에 복, 복이 이랑 많다.
와, 대왕.
와, 와.
결국 이거 샀어요. 오빠가 이거 무조건 사고 싶다.
여보, 아, 여기 지금 수없이 지금 떨어져 있는데 꽃. 굳이 이거 하나 샀어야 됐나? 어? 와, 돈지랄했네.
참치회 먹으러 갑니다.
여기 이 단대동 식당의 시그니처. 와. 자, 오늘 다이빙 여보 고생했어. 아우.
한국 참치랑 다르다던데. 좀 달라?
쫀득쫀득하니 내가 먹어본 참치 중에 진짜 오늘이 최고다. 일본에서도 내가 먹어봤고 뭐 많이 먹어봤는데, 와, 진짜 이거 맛있다.
와. 오빠 지금 술, 소주 먹고 기분 좋나 봐요. 막 옛날 얘기하네.
아, 기분 좋다.
<laughs>
<laughs> 와, 이거 맨날 보다가 parrotfish 보다가 죽기 전에 먹어봐야 할 생선 파이브랍니다.
어. <laughs>
와, 맛있다.
아, 진짜요? <laughs> 이거 다 먹고 애 뼈다귀만 남겨놨다.
맛있어. 아, 맛있네. 네, 이제 저희 밥 다 먹고 조텐마트 가서 물도 좀 사고 들어갈게요.
이게 여기밖에 없대요. 근데 너무 비싸네. 한 개만 살게요. 오늘 너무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요.
아이고, 되네, 오늘.
오빠 잘 어울린다.